어, 기술만 백 퍼센트를 가지고 논문 통과는 될 수 없습니다. 내공 플러스 기술이라는 비율이 존재하는 거고, 보통 일반적으로, 어, 선생님들이나 지도교수님이 원하는 거는 내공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, 되고 기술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 했을 경우에 논문이 통과된다면, 사실은 그 비율을 조금 더 낮추거나 조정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돼도, 내공이라고 하는 거는 공부를 해야 되는 아주 지난한 문제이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대학원에 오는 사람들은 어, 과거와 같이 계속 진짜 공부가 좋아서 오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현실적으로 뭐 취업의 문제라든지, 안 그러면 환경, 그 다음에 지금은 또 평균 학력 자체가 다 상승해서, 어, 대학원에 그냥 가야 되는 정도로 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을 통해서 내공을 이렇게 보완하는 방식, 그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세상에 어떤 직업이나 그 다음에 어떤 일도 기술이라고 하는 노하우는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생활의 달인이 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생활의 달인의 기술을 알게 되면 그 노하우를 통해서 훨씬 쉬운 목적 달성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기술을 가르쳐 주는 게 사실 이 책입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생활의 달인, 그리고 제가 그렇게 생활의 달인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어, 많은 학교를, 다른 사람보다 많은 학교를 다녔고, 뭐 석사 두 개, 박사 네 개, 그 다음에 많은 논문을 쓰기, 일 년에 한 열네 편에서 열다섯 편의 학진 등재지를 쓰고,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저는 많은 글들을 써요. 제가 보통, 어, 일 년에 쓰는 글들이 보통 에이포로 십 포인트 했을 때 한 뼘이 훨씬 넘거든요. 어, 그래서, 어, 그렇게 많이 하다 보면 효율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당연히 생기게 되고, 생활의 달인은 그 생활 조건 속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 역할들을 에, 여러분을 대신해서 기술 전수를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고, 그거를 일일이 모든 사람에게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이 책을 들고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<laughs> 이 책만 보면 여러분들도 그 나름의 기술을 공유할 수 있는, 마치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내가 모든 정보를 만들어내지는 않잖아요. 하지만 정보 있는 사람에게 접속함으로 인해서 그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책을 통해서 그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, 기술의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고, 그러면 내공이 좀 적어도 기술을 통해서 극복해 갈 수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체력이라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. 뭐 체육에 있어서, 뭐 축구에 있어서. 하지만 기술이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. 한국 축구의 가장 큰 문제점, 어, 골 결정력 부족. 정확하게 말하면 뭡니까? 기술 부족이죠. 논문에 있어서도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기술이 내공보다 어떤 의미에서는 중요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하거든요. 논문은 기술이다.